하근은 호흡을 들어 마실 때는 인대를 모아주시고요. 후 하면서 깊게 들어가는데 이때 누르는 힘이 늑골 쪽이 아니라 견갑골 바닥 쪽으로 눌려줍니다. 들어 마시고 인대 모아주고 후 내려가시는 겁니다. 초원근 잡고요. 위쪽에서 릴렉스. 앞쪽에서 견갑하근 잡으시고요. 걸어서 당겨서 팔 쪽으로 내려주십니다. 이때 급하게 마사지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당긴 상태에서 스탑입니다. 소흉근은 잡아서 들어가실 때에는 요 사이로 들어가셔야지만이 케어하시기가 쉽겠습니다. 당겨서 약간 위쪽에서 공간을 확보하면서 들어갑니다. 방향을 위쪽으로 틀어주세요. 오구 돌기 쪽으로 손을 틀어주신 상태에서 떠서 소흉근만 고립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밑으로, 밑쪽에서 공간 있는 쪽에서 손이 들어가면서 오구돌기 쪽으로 가서 뜨시고요. 소흉근을 고립시킨 상태에서 내려주십니다. 복직근을 케어하실 때에는 검상돌기와 늑골 끝부분입니다. 잡고 얘를 위로 후 하면서 위로 쭉 올리면서 같이 후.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걸고 난 다음에 위쪽으로 뜨는 방법입니다. 잡고 후 하면서 근육을 살짝 떠주십니다. 치골에서도 공간을 확보하시고요. 걸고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치골에서 걸고 공간 확보하시고 밑으로 쭉 내려주십니다. 외복사근은 옆구리선에서 상체를 굴곡시키는 근육입니다. 옆구리 라인에 있는 외복사근을 부드럽게 케어해 주십니다. 흉쇄유돌근은 흉골을 걸어서 살짝 텐션, 쇄골을 잡아서 텐션, 유양돌기에서 먼저 풀어주시고요.
끝자락이 풀려 있을 때 흉쇄유돌근을 잡으시게 되면 훨씬 쉽게 잡히는데요. 이때 흉쇄유돌근을 앞에서 뒤쪽으로 밀게 되면은 이렇게 근육의 근긴장이 일어납니다. 뒤쪽에서 공간을 확보하시고요. 그대로 잡으시는데 공간 확보하시고 뒤쪽으로 밀면서 당기는 겁니다. 무한 상태에서 견갑하근 잡으시고 릴렉스, 소흉근 잡으시고 릴렉스. 방향이 다릅니다. 견갑하근 잡으시고 릴렉스, 소흉근 잡으시고 릴렉스. 팔에서 걸어서 그대로 끌고 가셔서 쇄골, 흉골, 늑골까지 잡아주십니다.